안녕하세요. 동탄개미입니다. 오늘은 2023년 2월 15일입니다. 어제 CPI가 조금 흔들리면서 어제 좀 어렵게 간다고 생각했거든요. 어제 상황을 보면 어제 저도 잠을 좀 늦게 잤는데 미국 주식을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보고 있었는데 하락이 이렇게 깊어지다가 이렇게 또 올라서 상승하면서 약간의 상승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어제 저 변동성은 엄청났어요. 상승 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상승하다 내려왔다 상승하다 내려왔다를 어제 진짜 변동성이 너무너무 심했습니다. 그래도 상승으로 마감을 하였고요. 오늘은 프리장 약간 하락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썸네일과 같이요. 오늘의 영상은요. 횡보장에서 녹으면 어떻게 하나요? 하락장을 겪고 부자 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TQQQ로 여러분과 저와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고 싶은 목표 다들 갖고 계시잖아요. 그러면서 열심히 모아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댓글로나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여러분이 그런 반응들을 해주신다면 저는 참 기쁠 것 같지만 그래도 이렇게 와서 봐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횡보장에서 계속 이렇게 된다면 그렇지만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는 방법, 제가 실제로 현재처럼 똑같이 진행하고 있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TQQQ는요, 작년 2년 차네요. 2021년 11월 19일 기준으로 고점을 찍고 이렇게 하락해 있습니다. 고점을 찍고 현재는 25.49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이걸 놓고 보면 저는 대략 2021년 한 10월부터 한 요 정도부터 매수를 시작했고요. 장기 투자 매수를 시작하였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쭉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88.59 이때는 두 배였기 때문에 한 160달러, 160달러에도 저는 계속 매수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160달러일 때, 대략 한 160달러일 때 매수를 했을 때 수량과 현재 기준으로 매수를 했을 때 수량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2021년 11월 19일에 TQQQ 한 주는요, 88.57이었습니다. 현재 2023년 오늘 기준 2월 25일, 2월 15일 한 주에요. 25.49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린 저는 25만원씩 계속 매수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25만원을 달러로 환전하면 대략 193달러가 되는데요. 적립식으로 25만원씩 했을 때 2021년 12월 19일에는요. 이때 25만원씩 매수했다면 TQQQ 두 주밖에 매수 못했어요. 이때 한 주, 제 기억으로는 가끔 두 주를 매수 못해서 한 주밖에 못했던 상황들이 생긴 것 같아요. 저는 뭐 계속 적립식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알죠. 이때 참 한 주 사기도 참 벅차는데 2023년 2월 15일 저는 똑같이 적립식으로 25만원 기준으로 하고 있지만 TQQQ는 현재 7주까지 매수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최악의 상황인 작년 10달러 아래 16달러에서 16달러죠. 보시면 16달러, 52주 최저가 16달러에서 16달러부터 그 10달러 이하일 때부터 계속 10달러에서 20달러, 10달러에서 20달러 사이에 매수를 계속 진행했을 때 TQQQ가 최대 11주까지 매수가 되었고요. 지금은 10주가 매수가, 이때 10주에서 11주 정도가 매수가 되었기 때문에 와, 이때가 정말 매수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되지만 뭐 상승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고, 저는 적립식을 계속 하기 때문에 7주가 매수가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께 지금 요 이제 계산법으로 했을 때 수량이 이만큼 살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한 가지 확실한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하락장이 두렵긴 합니다. 지금에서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고 그런 상승과 하락을 맞출 수 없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횡보장이 오래 갈수록 저점에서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적립식으로 꾸준히 매수 가능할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드가 마르지 않고 끝까지 전고점까지 매수할 수 있도록 계속 시드를 유지할 예정입니다. 수량 깡패가 될 수 있는 기회 분명 옵니다. 나스닥 100은 그만큼 강력한 종목들이 많고 기술주들이 모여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언젠가 대세 상승장이 왔을 때 정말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제트기 같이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요. 지금은 누구에게나 하락기에 힘든 시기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나스닥 장기 투자로 인생 역전의 기회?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수량을 자산이라 생각하고 여러분과 저와 계속 키워나가신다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투자이기에 가능하다고 봅니다. 투자 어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어제 이 글과 똑같지만 투자 뭐하러 하시나요? 노후에 여러분 좀 더 지금 열심히 투자하시는 이 젊은 시간에 돈 아껴가면서 한 푼 한 푼 아껴가면서 TQ 매수하셔서 노후에 부자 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 수량이 모아져서 여러분께 큰 부자로 만들어 주실 거라 생각됩니다. 배당주도 안정적이긴 하지만 대세 상승장에서 소외되기 싫어서 저는 TQ만 합니다. 종목을 고르기 힘드시고 어려우시다면 지수투자 중에서도 장기간 좀 횡보할 수도 있고 어려운 시기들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수투자 중에 TQQQ 같이 이런 대세 상승장의 변동폭이 가장 좋아서 여러분이 꼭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지수투자 TQQQ라면 최선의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믿음을 갖고 그런 투자 방식, 투자 원칙을 갖고 계속 매수해 나갈 예정입니다. 내일도 영상으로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